안녕하세요. 이날 점심은 삶은 달걀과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만들어 왔어요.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서 삶은 달걀부터 먹었습니다. 오버나이트 오트밀은 오트밀이랑 치아씨드, 요거트, 딸기를 넣어서 만들었어요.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딸기가 좀 저렴해졌더라고요. 저렴해서 그런가? 전보다 좀 맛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긴 했는데 알룰로스를 넣으니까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날 저녁으로는 삼겹살을 먹었어요. 오이 먼저 먹어주고 상추쌈에 삼겹살 넣고 쌈 싸 먹었습니다. 제가 쌈 싸 먹는 거를 좀 좋아해서 묵은지도 빨아서 이렇게 쌈을 싸서 먹었고요. 묵은지랑 깻잎 조합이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저녁을 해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나오에 딸기를 올렸고 그리고 삶은 달걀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아, 그리고 음료로는 제로 웰치스 오렌지 맛을 가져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단백질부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이 추적추적 비가 오네요. 이른 봄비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봄비는 봄비라서 그런지 약간 서늘해서 난방기구를 틀었답니다. 살다 보니 별일 다 겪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그래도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 아닐까 싶어요. 뭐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게 좀 저한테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나는 쟤보다 조금 더 낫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살다 보면 인생의 시련이 한두 번쯤은 오잖아요. 마음이 답답하고 현실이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내가 소설의 주인공이고 소설의 어느 챕터를 채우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한다면 소설의 시련 끝에는 항상 행복한 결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해피엔딩을 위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버텨보려고. 사실 모두가 자신의 인생의 주인공이잖아요. 저녁으로는 엄마가 만들어준 계란조림과 삼겹살을 먹었어요. 이날도 어김없이 쌈을 싸서 먹었고요. 묵은지도 먹고 상추도 먹고 여러 가지 야채들을 먹었어요. 요즘은 야채를 많이 먹어보려고 노력하는 중이랍니다. 근데 야채를 먹으려다가 고기를 더 많이 먹는 느낌이랄까? 좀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거는 단백질 파우더를 타서 아메리카노에 섞어 먹을 겁니다. 초코맛 단백질 파우더고요. 이거는 두유에 타서 먹을게요.
제가 저번에 단백질 파우더를 커피에 타 먹을 때 아, 이거 초코 맛으로 먹으면 카페모카 맛이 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그렇게 해서 먹어보려고 단백질 파우더를 가지고 왔어요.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를 사도 되긴 하는데 사실 집에 초코 파우더가 있는데 굳이 돈을 써가지고 편의점에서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걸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맛이야 비슷하지 않을까요? 커피는 샷이랑 얼음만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걸쭉한 것 같아서 살짝 부어줄게요. 어차피 섞이면 다 똑같으니까. 색은 완전히 초코라떼 같긴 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우더라서 그런가? 왜 미숫가루 맛이 나죠? 아, 오늘의 결론. 커피에 초코맛 단백질 파우더를 타면 미숫가루 맛이 난다. 약간 흑임자 맛 라떼? 약간 이런 맛이 나는데요? 초코 맛은 하나도 안 나고 진짜 흑임자 맛 라떼 맛이 나요. 음, 다음에는 커피랑 그 단백질 음료를 초코맛으로 사서 한번 섞어 먹어볼게요. 똑같은 맛이 나나. 왜 이러지? 어쨌든 나머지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와 동일하게 아메리카노를 사왔고 어제와 다른 점이 있다면 얘를 사왔다는 겁니다. 사실 어저께 파우더에 타먹었을 때 약간 흑임자 맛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이런 애를 시-, 섞어 먹어도 똑같은 맛이 날까 궁금하더라고요. 어, 뭐 사실 어저께 뭐 두유랑 단백질 파우더를 섞은 거를 이 커피에 섞었던 건데 얘를 넣었을 때도 그 비슷하게 흑임자 맛 같은 게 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사실 전에는 초코모카 맛을 기대하고 이렇게 타먹었던 건데 뜻밖의 흑임자 맛이 나가지고, 근데 사실 흑임자 맛이라고도 명명할 수 없는데 그나마 흡사한 맛이 흑임자 맛이었단 말이죠. 파우더라서 가루 그 느낌 때문에 그랬던 건지 아니면 두유 때문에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어저께는 좀 맛이 신기한 맛이었습니다. 맛이 없진 않지, 않았지만 어제랑 맛이 좀 다르긴 한데 흑임자 맛은 아니지만 초코모카 맛도 아니긴 하네요.
일단 한 가지는 명확하네요. 단백질 파우더 초코맛이랑 커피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아메리카노 따로 드시고 초코맛 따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간식으로 먹어주겠습니다. 이날은 저녁으로 보쌈을 먹었습니다. 요즘 계속 고기와 쌈을 싸먹는 게 저녁 식사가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기를 놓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양심의 죄책감을 덜 느끼기 위해서 야채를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고기를 먹을 때는 밥은 항상 빼고 먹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버거킹 신메뉴는 크리스피 버거입니다. 이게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물론 버거킹 앱을 사용해서 할인을 받아서 샀습니다. 음료를 제로콕으로 바꾸면서 라지 사이즈로 업그레이드를 했고 사이드를 치즈 스틱으로 변경했거든요. 그래서 토탈 칠천이백 원이 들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성은 빵이랑 양상추, 마요네즈, 그리고 약간 지파이 같은 얘가 들어있고 피클도 들어있네요. 소스는 약간 케이준 소스 같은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와퍼를 생각하면 좀 얄풋한 느낌이 있긴 해요. 제가 토마토가 안 들어간 클래식을 시켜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음, 지파이가 맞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간 치킨 패티는. 딱 지파이 맛이 나네. 치킨 패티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고요. 전 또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버거킹 클래식 버거의 총평을 하자면 굳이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맛이 없는 거는 아닌데 그렇다고 뛰어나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지파이 같은 느낌이 나는 패티라 이거 먹을 바엔 그냥 지파이를 따로 먹지 싶은 마음도 들고요. 그리고 굳이 치킨버거를 먹을 거라면 그냥 싸이버거 먹을 것 같아요. 그냥 와퍼 드세요. 이날 저녁으로는 백숙을 먹었어요. 한 마리를 다 먹은 건 아니고 먹다 보니까 좀 배가 불러서 반마리 조금 넘게 먹은 것 같아요. 옆에 강아지가 와서 닭가슴살 조금 찢어서 나눠줬답니다. 분명 배는 부른데 입에서 뭔가 땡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죠. 그런 느낌이 자꾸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생리전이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 먹고 후식으로 플레인 요거트에 포도를 넣어서 먹었습니다.
참치랑 뭐 이거저거 넣고 케사디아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청포도, 음료는 웰치스 제로입니다. 저녁으로는 돼지 등뼈를 사와서 감자탕을 끓여 먹었어요. 엄마가 만들어 주셨답니다. 일요일 점심으로는 참치 케사디아 만들어서 먹었어요. 저번에 점심 도시락으로 싸갔을 때 만들어뒀던 참치 속이 좀 남아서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라라스윗 저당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 먹었고요. 저녁으로 감자탕을 먹고도 배가 고픈 기분이 들어서 케이에프씨 치킨나이트를 이용해서 치킨 네 조각을 먹어줬습니다.